알겠죠? 금년이 계묘년이잖아. 그죠? 내년부터 내가 국민들 앞에 이름이 나타나기 시작해. 알겠죠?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진사, 사, 사. 이 2004가 몇 년이야? 2025년, 2024, 2025년에 진사의 성이 나와. 나오고 허경영 등장. 돼 있죠? 이게 대순에서 나온 글이야. 내가 쓴 글이 아니라 이 말이야. 그쪽에서 김성감이라는 사람이 있죠. 김삼환 성감님이 쓴 글이야. 대순 경전에 나오는 글을 자기가 나를 40년 동안 찾았는데 나를 찾았다고. 이거 왔지? 자, 허경영이가 등장해 진사에. 맞죠? 요렇게 어려울 때, 야, 허경영이 그 사람이 맞더라. 요렇게 하다가 오와 미의 즐거움이 가득하리라. 오는 대선, 미는 취임식. 그러면 잘 봐. 오는 병오년 2026년, 미는 정미년 2007년에 즐거움이 가득하다는 의미로 해석된다. 그지? 자, 올리라고요. 어?